대전 택배비 전국 최저가 위스퀘어 택배 서비스로 비용 절감 끝판왕. 쇼핑몰 운영자 and 단발성 택배 모두 환영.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다 보면 매일 나가는 택배비가 은근히 부담되지 않나요? 대전 지역이라 해도 대형 계약이 아닌 이상 택배 단가를 낮추기 어렵다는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고민을 위스퀘어 택배 서비스가 해결해드립니다. 문의 42 528 7880 전국 최저가 택배비. 위스퀘어는 대전 지역 온라인 쇼핑몰 운영자분들을 위해 전국 최저가 수준의 택배 계약 요금제를 제공합니다. 일일 발송량이 많지 않아도 대형 쇼핑몰과 동일한 수준의 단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단발성 개인 발송도 가능하여 한두 개의 택배를 보낼 때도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쇼핑몰 맞춤형 시스템. 위스퀘어는 단순한 택배 서비스가 아니라 쇼핑몰 운영자 전용 물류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무료 촬영 스튜디오 이용 가능, 사업자 주소 등록 서비스 지원, 회의실, 카페존, 주차장 무료 이용. 즉, 택배를 싸게 보내는 것뿐 아니라 상품 촬영, 포장, 출고, 주소 등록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올인원 공간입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온라인 쇼핑몰을 막 시작한 창업자, 택배비 절감이 필요한 셀러 프리랜서, 가끔 선물이나 개인 물품을 보내는 일반인, 사업자 등록 가능한 사무공간을 찾는 분, 문의 42 528 7880. 오늘은 여기까지. 끝.